10월 27일 월요일 주도테마 브리핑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사상 첫 4,000선을 넘어섰습니다. 강한 기관 수급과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지며 역사적인 돌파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주도 섹터는 조선과 조선기자재, 비만치료제, 그리고 반도체 테마입니다. 먼저 조선 및 조선기자재 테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조선소 방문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조선 관련주가 일제히 폭등했습니다. CP시스템이 16%대 급등했고 HD현대는 17% 상승하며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HD현대는 미국 헌팅턴 잉걸스와 차세대 군수지원함 공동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추가적인 모멘텀이 됐습니다. 삼성중공업도 17% 상승했습니다. 국산 KC2C 화물창을 LNG선에 최초 탑재하며 기술 국산화 이슈가 부각됐습니다. 한화오션 역시 3% 이상 오르며 조선 강세 흐름에 동참했습니다. 다음은 비만 치료제 테마입니다. 국내 제약사들이 위고비, 마운자로에 이어 차세대 비만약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삼익제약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일라이릴리 치료제 적용 장기 지속형 기술로 비만 치료제 개발 가능성이 부각되며 거래대금이 폭증했습니다. 한미약품은 26%대 급등했습니다. 첫 국산 GLP-1 비만약 임상에서 40주차 기준 최대 30% 체중 감량 효과를 확인했다는 긍정적인 결과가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D&D파마텍은 미국 학회에서 MASH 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하며 14% 상승했고 삼천당제약과 일동제약도 각각 13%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국내 제약사 전반이 차세대 GLP-1 시장 진입 기대감으로 강하게 반응한 하루였습니다. 이어서 반도체 테마입니다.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와의 HBM 동맹을 강조하며 업계 협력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이 발언으로 반도체 전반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파미셀이 12% 이상 상승했고 두산은 AI 반도체 사업 호황 수혜 기대감으로 9% 급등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4% 상승, 삼성전자는 마침내 주가 10만 원을 돌파하며 10만 전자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동안 고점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오랜만에 구조되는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그 외 섹터 동향입니다. 지주사 관련주가 동반 상승했고 대북 관련 테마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 원한다면 기꺼이 만날 것이라고 밝히며 남북관계 개선 기대감이 확산됐습니다. 재영솔루션과 코데즈컴바인이 각각 13에서 14% 상승했고 형지 INC와 아난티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아난티는 남북 경협 수혜주로 주목받으며 6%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소 방문설이 불을 지핀 조선 테마가 단연 주도주로 부상했습니다. 비만 치료제와 반도체, 대북 관련 섹터까지 폭넓은 순환매가 이어졌습니다. 코스피는 4,000선을 돌파하며 국내 증시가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했음을 보여줬습니다. 이상 10월 27일 월요일 주도테마 브리핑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